인생에서 헛되고 부질없는 것들은 사람마다 다르게 느낄 수 있지만 보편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후회하거나 의미 없다고 느끼는 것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헛되고 부질없는 10가지. 1. 타인의 평가에 집착하는 것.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지 고민하며 자기 삶을 제한하는 것은 헛되다. 예시. SNS에서 좋아요 수에 따라 자존감을 느끼는 경우. 2. 비교하며 사는 것. 항상 남과 비교하면 끝이 없다. 결국 비교의 기준이 달라지면서 만족을 못하게 된다. 예시. 친구의 연봉, 남의 집 크기, 차종을 보고 스스로 초라하게 느끼는 경우. 3. 쓸데없는 걱정과 불안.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미리 걱정하는 것은 에너지를 낭비하는 일이다. 예시. 미래의 실패를 걱정하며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는 것. 4. 과거에 대한 후회. 이미 지나간 일을 후회해도 바꿀 수 없다. 후회보다는 배움을 얻는 것이 낫다. 예시. 그때 저걸 했어야 했는데 라는 생각만 하며 현재를 낭비하는 것. 5. 미래를 위해 현재를 희생하는 것. 너무 먼 미래만 바라보며 현재를 즐기지 않는 것은 부질없다. 예시. 언젠가 부자가 되면 행복할 거라고 믿으며 현재의 소소한 즐거움을 놓치는 것. 6. 쓸데없는 논쟁과 싸움. 감정적으로 싸우거나 끝이 보이지 않는 논쟁은 피곤할 뿐이다. 예시. 온라인 댓글 싸움, 정치 이야기로 가족과 다투는 것. 7. 남의 인생에 지나치게 간섭하는 것. 남이 어떻게 살든 결국 본인이 감당할 몫이다. 예시. 친구나 가족의 삶을 본인 기준에서 판단하고 간섭하는 것. 8. 완벽주의에 빠지는 것. 완벽한 순간은 오지 않는다. 계속 준비만 하다가 끝내 실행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예시. 모든 조건이 맞아야 다이어트를 시작하는 것. 9. 돈에만 집착하는 것. 돈은 필요하지만 돈이 전부는 아니다. 돈을 벌어도 결국 만족할 수 없으면 의미가 없다. 예시. 부자가 되면 행복할 거라고 믿지만 돈을 모은 후에도 공허함을 느끼는 경우. 10. 타인의 인정에 의존하는 것. 남의 칭찬이나 인정이 있어야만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위험하다. 예시. 부모님이 인정해주지 않아서 내 업적이 의미 없다고 느끼는 경우. 중요한 것은 이런 헛된 것들을 피하는 게 아니라 인식하고 줄여나가는 것이 현실적인 목표라는 점이다. 위의 10가지에 대한 문제점과 벗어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1. 타인의 평가에 집착하는 것. 타인의 평가를 신경 쓰는 것은 인간의 본능적인 특성 중 하나다. 사회적 동물로서 우리는 타인의 의견을 중요하게 여긴다. 하지만 지나치게 남의 시선을 의식하면 결국 자신의 삶을 제한하게 되고 스스로를 불행하게 만든다.
타인의 평가에 집착할 때 생기는 문제점. 1. 자기 자신을 잃어버림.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남이 원하는 기준에 맞추다 보면 결국 내가 누구인지 모르게 된다. 남들이 좋다고 하는 직업, 취미, 목표를 따르다 보면 인생이 공허해진다. 2. 끊임없는 스트레스와 불안감. 좋은 평가를 받기 위해 끝없는 노력을 하지만 결국 만족할 수 없다. 한 번의 실수나 비판에도 쉽게 상처받는다. 3. 행동의 제약과 도전 부족. 남들이 어떻게 볼지 신경 쓰다 보면 새로운 시도를 하지 못하게 된다. 실패를 두려워해서 하고 싶은 일도 미루거나 포기하게 된다. 4. 진정한 관계 형성 어려움. 남의 평가에 신경 쓰다 보면 가식적인 인간관계를 만들기 쉽다. 진짜 나를 보여주지 못하고 피곤한 인간관계에 시달리게 된다. 타인의 평가에서 벗어나는 방법. 1. 자기 가치 기준을 확립하라. 나는 무엇을 좋아하는가? 어떤 삶이 나에게 의미 있는가? 스스로 질문해보자. 타인의 기준이 아니라 나만의 기준을 세워야 한다. 2. 완벽주의를 버려라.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는 것은 불가능하다. 실수해도 괜찮다는 생각을 가져야 한다. 3. SNS와 비교를 줄여라. SNS에서 타인의 인생을 보고 자신과 비교하는 습관을 줄이자. 현실과 온라인에서 보이는 모습은 다르다는 것을 인식하라. 4. 실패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여라. 실패해도 그것이 내 가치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다. 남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든 내 성장을 위해 계속 나아가야 한다. 5. 나를 사랑하는 연습을 하라. 나는 이대로도 충분하다는 생각을 가져야 한다. 자존감을 키우고 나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연습을 하자. 결론. 타인의 평가를 완전히 무시하는 것은 어렵지만 그것에 집착하는 것은 더 큰 문제다. 결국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든 인생을 살아가는 것은 나 자신이다. 내 삶의 주인은 내가 되어야 한다. 2. 비교하며 사는 것. 비교는 인간이 살아가는데 자연스러운 과정이다. 우리는 끊임없이 자신과 타인을 비교하면서 발전하고 성장할 수 있다. 하지만 비교가 도를 넘어서면 오히려 자신을 불행하게 만들고 만족을 느끼지 못하게 된다. 비교하며 살 때 생기는 문제점. 1. 끝없는 불만족과 열등감. 항상 남보다 더 나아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현재의 삶에 만족하지 못한다. 나는 왜 저 사람처럼 되지 못할까? 하는 열등감이 자존감을 갉아먹는다. 2. 스트레스와 불안 증가. 비교는 불안과 스트레스를 유발한다. 계속해서 남보다 뒤처질까봐 걱정하며 불안 속에 살아가게 된다. 3. 방향을 잃어버림. 남이 성공하는 방식을 따라가다 보면 정작 내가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 잊게 된다.
예를 들어 부모님이 자랑하는 친구 자녀의 직업을 따라가다 보면 나에게 맞지 않는 길을 걷게 된다. 4. 인간관계에서의 불행. 친구나 동료를 경쟁자로만 보게 되면 진정한 관계를 맺기 어렵다. 타인의 행복을 축하하기보다 질투와 시기심을 느끼게 된다. 비교에서 벗어나는 방법. 1. 자기만의 기준을 세워라. 나는 어떤 삶을 원하는가? 라는 질문을 던져야 한다. 남의 기준이 아니라 내 기준으로 목표를 설정해야 한다. 2. 비교의 대상은 어제의 나로 설정하라. 중요한 것은 남과의 비교가 아니라 어제보다 나아진 나 자신이다. 어제보다 더 성장했다면 그것이 성공이다. 3. SNS에서 자유로워져라. SNS에 올라오는 것은 가공된 모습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남들의 행복한 순간만 보고 자신의 삶을 초라하게 느끼지 말자. 4. 감사하는 습관을 들이자. 남들과 비교하며 부족한 것만 찾기보다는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는 태도를 가지자. 매일 오늘 감사할 일 3가지를 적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5. 비교 대신 영감을 얻어라. 남들의 성공을 질투하는 대신 나는 저 사람에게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자. 비교를 성장의 동기로 바꾸면 긍정적인 에너지가 된다. 결론. 비교는 삶을 발전시키는 원동력이 될 수도 있지만 집착하면 오히려 불행해진다. 비교를 멈추고 나만의 기준을 세우는 순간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다. 남과의 경쟁이 아니라 나 자신과의 경쟁을 시작해야 한다. 3. 쓸데없는 걱정과 불안. 걱정과 불안은 누구에게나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감정이다. 적당한 걱정은 위험을 대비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다. 하지만 쓸데없는 걱정과 불안은 삶의 질을 낮추고 정신적 육체적 에너지를 소모하게 만든다. 쓸데없는 걱정과 불안이 초래하는 문제점. 1. 현재를 낭비한다. 걱정한다고 미래가 바뀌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걱정하는 동안 현재를 즐기지 못하고 시간만 허비하게 된다. 2. 심리적 육체적 건강 악화. 지나친 걱정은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우울증이나 불면증 같은 문제를 일으킨다. 긴장 상태가 지속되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만성피로, 두통, 소화불량 등의 신체적 증상도 나타난다. 3. 결정장애를 초래한다. 너무 많은 걱정과 불안 속에서 이게 맞는 선택일까?
고민만 하다 결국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행동보다 생각이 많아지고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생긴다. 4. 대인관계 문제를 일으킨다. 걱정이 많으면 타인의 말이나 행동을 과하게 해석하는 경우가 많다. 불필요한 걱정 때문에 상대방을 의심하거나 관계를 망치는 일이 생긴다. 쓸데없는 걱정과 불안을 줄이는 방법. 1. 걱정이 현실이 될 확률을 계산해보라. 걱정하는 일이 실제로 일어날 확률을 숫자로 생각해보자. 대부분의 걱정은 실제로 일어날 가능성이 낮고 일어난다 해도 생각만큼 큰 문제가 아니다. 2. 현재에 집중하는 연습을 하라. 과거는 바꿀 수 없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명상, 운동, 호흡 조절 등으로 현재 순간에 집중하는 습관을 들이자. 3. 걱정할 시간을 정해라. 하루 중 특정 시간에 저녁 10분만 걱정을 하는 시간을 정하면 나머지 시간 동안 쓸데없는 걱정을 줄일 수 있다. 이건 걱정 시간에 생각하자라고 미루는 연습을 하면 걱정이 줄어든다. 4. 통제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구분하라. 내가 바꿀 수 있는 일에 집중하고 바꿀 수 없는 일은 내려놓아야 한다. 예를 들어 면접 결과는 통제할 수 없지만 면접 준비는 통제할 수 있다. 5. 행동으로 옮겨라. 걱정만 하는 대신 작은 행동이라도 시작해보자. 걱정하는 동안 가만히 있는 것보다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불안이 줄어든다. 6. 긍정적인 자기 대화를 하라. 걱정이 들 때 만약 일이 잘 풀린다면? 이라는 질문을 해보자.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꾸는 연습을 하자. 결론. 걱정한다고 미래가 바뀌지 않는다. 오히려 걱정하는 동안 현재를 잃어버릴 뿐이다. 통제할 수 없는 것은 내려놓고 지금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해야 한다. 불안은 줄이고 삶을 즐기는데 더 많은 에너지를 써야 한다. 4. 과거에 대한 후회. 사람은 누구나 살면서 후회를 한다. 과거의 선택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하거나 그때 그렇게 했어야 했는데 라는 아쉬움을 가지기도 한다. 하지만 과거는 되돌릴 수 없으며 후회에 집착하는 것은 현재와 미래까지 갉아먹는 가장 부질없는 일이다. 과거에 대한 후회가 초래하는 문제점. 1. 현재를 낭비한다. 과거를 아무리 후회해도 바꿀 수는 없다. 하지만 그 후회를 반복하며 현재를 낭비하는 것은 확실히 할 수 있다. 결국 후회가 많을수록 현재를 살지 못하게 된다. 2. 자존감 저하. 계속해서 과거의 실수를 떠올리다 보면 나는 항상 잘못된 선택을 하는 사람이라는 부정적인 자기 이미지가 형성된다. 이는 자신감을 떨어뜨리고 미래의 선택에도 영향을 미친다. 3. 새로운 기회를 놓친다. 과거의 후회에 갇혀 있으면 현재 주어진 새로운 기회를 보지 못한다.
이미 너무 늦었어라고 생각하며 도전하지 않게 된다. 4. 대인관계 문제를 일으킨다. 과거의 인간관계를 후회하면서 현재의 관계를 소홀히 하는 경우가 많다. 그때 그 사람과 잘했어야 했는데 라는 후회에 빠져 현재의 관계를 망칠 수도 있다. 과거의 후회에서 벗어나는 방법. 1. 그때의 나도 최선을 다했다는 걸 인정하라. 당시에 나름대로 최선을 다한 선택이었음을 받아들여야 한다. 후회하는 것은 그때보다 더 성장했다는 증거이므로 오히려 긍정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 2. 과거를 배우는 도구로 활용하라. 후회는 반성이 될 수 있지만 거기에 집착하는 것은 무의미하다. 그때의 실수로 무엇을 배웠는가? 라고 스스로 질문하고 교훈을 얻는 것이 더 중요하다. 3. 현재와 미래에 집중하라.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현재의 선택은 바꿀 수 있다. 과거를 후회하는 대신 지금부터 더 나은 선택을 하도록 노력해야 한다. 4. 지금 할 수 있는 행동을 찾아라. 후회하는 것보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 이를 고민하는 것이 더 생산적이다. 예를 들어 그때 공부를 더 했어야 했는데 라고 후회하기보다는 지금 공부를 시작하는 것이 더 의미 있다. 5. 자기 용서를 연습하라. 누구나 실수하고 누구나 후회한다. 하지만 그것을 받아들이고 용서하는 것이 중요하다. 나는 그때 최선을 다했어. 그리고 지금도 최선을 다하고 있어. 라고 스스로를 다독여야 한다. 결론. 후회는 삶에서 피할 수 없는 감정이지만 그것에 매달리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다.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현재와 미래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 후회하는 대신 배움을 얻고 성장하는 것이 더 가치 있는 일이다. 지나간 것을 후회하며 살기보다 지금을 충실히 살아야 한다. 5. 미래를 위해 현재를 희생하는 것. 미래를 준비하는 것은 중요하다. 하지만 미래만을 바라보다가 정작 현재를 즐기지 못하는 것은 헛된 일이다. 많은 사람들이 나중에 행복할 거야 라는 생각으로 현재를 희생하지만 정작 그 미래가 오면 또다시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현재를 희생하는 삶을 반복하게 된다. 미래를 위해 현재를 희생할 때 생기는 문제점. 1. 현재의 삶을 낭비한다. 미래만을 위해 사느라 정작 지금의 행복을 놓친다. 젊을 때는 나중에 즐기자고 하고 나이 들면 이제 즐길 체력이 없다고 후회하는 경우가 많다. 2. 미래는 보장되지 않는다. 아무리 철저히 준비해도 인생은 예측할 수 없는 변수로 가득 차 있다. 갑작스러운 건강 문제, 사고 등으로 계획했던 미래가 오지 않을 수도 있다. 3. 끝없는 불안 속에서 살게 된다. 미래에 대한 불안이 계속되면서 어떤 목표를 이루어도 또 다른 걱정이 생긴다.
돈을 벌면 행복할 거야. 돈을 벌었지만 더 벌어야 할 것 같은 압박이 생김. 4. 현재를 소홀히 하다 보면 인간관계가 멀어진다. 바쁘게 일하고 미래를 준비하느라 가족, 친구와의 시간을 놓치게 된다. 나중에 시간 날 때 보자라고 미루다 보면 관계가 소원해질 수도 있다. 현재를 희생하지 않으면서도 미래를 준비하는 방법. 1. 균형을 맞추는 삶을 살아라. 미래를 위한 노력과 현재의 행복을 동시에 챙기는 것이 중요하다. 예. 돈을 모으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의 경험과 행복을 위해 적절히 소비하는 것도 필요하다. 2. 소소한 행복을 즐겨라. 크게 성공해야 행복하다는 생각을 버리고 일상의 작은 행복을 찾는 습관을 들이자. 예. 커피 한 잔을 마시며 여유를 즐기거나 가까운 사람과 시간을 보내는 것. 3. 지금 할 수 있는 경험을 미루지 마라. 나중에 해야지라고 미루는 것은 결국 하지 않게 되는 경우가 많다. 여행, 취미, 인간관계 등을 미래로 미루지 말고 지금부터 시작하자. 재미있는 목표를 설정하라. 단순히 돈이나 성공을 위한 목표가 아니라 즐거운 삶을 위한 목표를 만들어야 한다. 예. 30대가 되기 전에 10개국 여행하기, 매년 새로운 취미 배우기 같은 목표 설정. 4. 현재를 충실히 살아라. 오늘 하루를 어떻게 하면 의미 있게 보낼 수 있을까? 를 고민하는 것이 중요하다. 미래를 준비하되 지금 이 순간도 소중하게 여기는 태도가 필요하다. 결론. 미래를 준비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현재를 지나치게 희생하면 결국 후회하게 된다. 인생은 미래가 아니라 지금 살고 있는 순간의 연속이다. 미래를 위해 오늘을 무조건 희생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를 충분히 즐기면서도 건강한 방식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삶의 방식이다. 6. 쓸데없는 논쟁과 싸움. 논쟁과 싸움은 인간관계에서 피할 수 없는 요소다. 하지만 꼭 필요하지 않은 논쟁에 집착하거나 감정적으로 싸우는 것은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는 일이다. 어떤 논쟁은 생산적이지만 대부분의 논쟁은 이기기 위한 싸움으로 변질되기 쉽다. 쓸데없는 논쟁과 싸움이 초래하는 문제점. 1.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한다. 감정적인 논쟁은 많은 시간을 빼앗고 정신적으로 피곤하게 만든다. 그 시간에 더 생산적인 일이나 행복한 순간을 만들 수 있다. 2. 관계를 망친다. 가까운 사람과 논쟁을 벌이다 보면 감정이 상하고 관계가 틀어질 수 있다. 가족, 친구, 동료와의 불필요한 싸움은 신뢰를 깨뜨린다. 3. 결국 아무도 변하지 않는다. 대부분의 논쟁은 상대를 바꾸지 못한다.
오히려 상대는 자기 의견을 더욱 강하게 고수하게 된다. 4. 부정적인 감정을 남긴다. 논쟁 후에는 후회, 분노, 자책감 같은 감정이 남는다. 왜 그 말을 했을까? 후회해도 돌이킬 수 없다. 쓸데없는 논쟁과 싸움을 피하는 방법. 1. 논쟁을 시작하기 전에 물어보라. 이 논쟁이 정말 필요한가? 논쟁이 생산적이라면 의미가 있지만 단순한 의견 차이로 싸운다면 피하는 것이 낫다. 내가 굳이 이걸 증명할 필요가 있을까? 라고 스스로에게 질문해보자. 2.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려 노력하라. 논쟁에서 이기려 하기보다 상대의 관점을 이해하려는 태도가 중요하다. 이 사람은 왜 이런 생각을 할까? 라고 생각하면 감정적인 싸움을 피할 수 있다. 3. 자존심을 내려놓아라. 이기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평화로운 관계다. 때로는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말하며 논쟁을 피하는 것이 더 현명하다. 4. 온라인 논쟁은 하지 마라. SNS나 댓글 싸움은 의미 없는 논쟁의 대표적인 예다. 남을 설득하기 어려울 뿐더러 스트레스만 늘어나므로 무시하는 것이 가장 좋은 전략이다. 5. 내 감정을 컨트롤할 수 있는가? 를 생각하라. 감정적으로 흥분한 상태에서 논쟁하면 좋은 결과가 나오기 어렵다. 차라리 잠시 멈추고 감정이 가라앉은 후에 다시 생각해보는 것이 좋다. 결론. 논쟁과 싸움은 삶에서 피할 수 없지만 모든 논쟁에 휘말릴 필요는 없다. 정말 의미 있는 논쟁이 아니라면 차라리 무시하고 내 에너지를 더 중요한 곳에 쓰는 것이 현명하다. 때로는 이기는 것보다 지혜롭게 피하는 것이 더 큰 승리다. 7. 남의 인생에 지나치게 간섭하는 것. 사람들은 흔히 주변 사람들의 삶에 간섭하려는 경향이 있다. 가족, 친구, 동료 등 가까운 사람들에게 이렇게 해야 해, 그건 잘못된 선택이야 라며 조언을 가장한 간섭을 하곤 한다. 하지만 과도한 간섭은 상대방의 자유를 침해할 뿐만 아니라 인간관계를 악화시키고 자신에게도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줄 수 있다. 남의 인생에 지나치게 간섭할 때 생기는 문제점. 1. 상대방의 자유를 침해한다. 조언을 넘어선 간섭은 결국 상대방의 선택권을 빼앗는 것이 된다. 상대가 스스로 결정할 기회를 주지 않으면 결국 의존적인 사람이 될 수도 있다. 2. 인간관계를 악화시킨다. 누구도 자신의 삶에 간섭받고 싶어 하지 않는다. 지나친 간섭은 오히려 반감을 불러일으키고 관계를 멀어지게 만든다. 3. 자신의 감정도 소모된다. 남이 내 말대로 살지 않으면 답답하고 화가 난다. 하지만 결국 남의 인생을 내가 통제할 수 없기에 스트레스만 쌓인다. 4. 책임질 수 없는 일에 개입하게 된다. 조언을 듣고 다른 사람이 실패하면 그 책임을 내가 질 수 없다.
예를 들어 이 회사에 취직해라라고 강요했는데 그 사람이 직장 생활에서 불행해지면 책임은 누가 질 것인가? 남의 인생에 간섭하지 않는 방법. 1. 내 삶에 집중하라. 내 인생을 더 나아지게 만드는 데 집중하면 자연스럽게 남의 삶에 덜 간섭하게 된다. 나는 지금 나 자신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해보자. 2. 상대방의 선택을 존중하라. 조언을 하더라도 최종 선택은 상대방이 하도록 두어야 한다. 이렇게 하면 좋을 수도 있어 정도로 의견을 제시하고 강요하지 않도록 하자. 3. 도움을 요청할 때만 조언하라. 상대방이 먼저 조언을 구하지 않는다면 불필요한 개입을 자제하자. 상대가 도움을 요청할 때만 의견을 제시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다. 4. 내가 남의 인생을 바꿀 수 없음을 인정하라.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결국 사람은 스스로 깨달아야 변화할 수 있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조언뿐이고 선택은 상대의 몫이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건 내 인생이 아니다라고 스스로에게 말하라. 누군가의 결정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그것은 그 사람의 선택이다. 그 사람의 인생이지 내 인생이 아니다라고 스스로 되뇌며 거리 두는 연습을 하자. 이상은 골드 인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